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저 이장우 정권 교체의 선봉에 서서 일류도시 대전 미래전략 대장정 출발을 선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5년 전 대선 촛불 민심에 편승한 문재인 정부 집권을 허용했습니다. 4년 전 지방선거 남북 평화선동 기만에 속아 표를 몰아주었고, 2년 전 총선 코로나19 포퓰리즘에 여당의 표를 몰아주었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국격 추락, 국익 실종, 그리고 안보위기는 심각하고 경제와 민생, 일자리는 파탄에 이르렀습니다. 문재인 정부 5년 공정과 정의의 취임사는 조국 사태로 위선의 민낯을 드러냈습니다. 경제와 일자리 공약은 소주성, 부동산 정책 실패, 대장동 비리로 추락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5년 공정과 정의의 취임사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재정 건전성은 올 국가 채무 1조 68조 3천억으로 사상 처음 1천조 원을 넘기는 최악의 위기에 직면하고 있고, 우리 아이들은 건강보험도 국민연금도 못 받게 될 참담한 지경입니다. 4년 전 지방선거 평화선동 어떻게 됐습니까? 지난해만 미사일 38발을 쏘아올리고 올 초에도 계속 미사일 발사로 무역 시위를 하는 북한에게 문재인 대통령은 평화, 협력, 타령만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대응 어떻습니까? 국민생활을 담보로 짜파구리 오찬으로 시작한 좌충우돌 대응은 오히려 오판과 포퓰리즘으로 민생 파탄, 서민경제 파탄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그리고 저 이장우와 국민의힘 오는 대선 정권교체로 대한민국과 국민을 구하겠습니다. 국민여망 정권교체와 무능한 대전시정교체는 둘이 아닌 하나의 준엄한 국민의 요구이자 책무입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2013년 이후 10여 년 가까이 지속된 인구 감소, 그 이면엔 무대책 시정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대전의 인구가 수도권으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세종 충남북으로 일자리를 찾아 떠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권 여당 대전시장은 무엇을 했습니까?
중소기업청은 세종으로 떠났고 50여 년 대전과 역사를 함께 해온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미래산업 분야가 경주 혁신 원자력 기반 조성 사업단으로 주소지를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청년 시절부터 대전 시민으로 원자력 진흥에 헌신해 오신 원로 과학자들께서 문재인 정부는 세계 최고의 원자력을 파탄냈고 대전시장은 원자력 연구원의 핵심 R&D를 내쫓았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권에서 더불어민주당 시장의 실적은 스타트업 파크 국책사업 유치 실패, K바이오 랩허브 국책사업 실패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민간 기업 유치는 더욱 한심합니다. 네이버 데이터센터 유치 실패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2019년 1조 8천억 평송 LNG 발전 유치를 시작으로 치적으로 홍보하던 대전시장은 주민 반대에 부딪히자 단 한 번의 주민 합의나 갈등 조정도 없이 무산시키고 말았습니다. 대전시사나 공공기관 인사도 특정 인맥에 치우친다는 비판이 비등합니다. 위기와 무능의 대전시정, 저 이장우가 확실히 바꾸겠습니다. 대전시정 위기 극복을 위한 유무능한 대전시정을 위해서는 즉시 해야 할 일이 있고 10년 이후까지 내다보는 중장기 전략이 있어야 합니다. 우선 코로나19와 민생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적시 정책, 즉 대전형 긴급 민생정책입니다. 코로나19로 계층과 직업군, 세대별, 성별로 긴급 대책을 수립, 시행해야 합니다. 첫째로는 가장 고통이 심한 중소자영업 계층을 위해서 언발 오줌누기식 지원을 넘어 보건의료 전문가와 국가 방역체계 조정을 통해 실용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대전형 사회적 거리두기와 영업시간 조정을 통한 서민경제 활성화 시책부터 추진해야 합니다. 둘째로 군입대 전후 22살에서 26 청년들의 진로 상담과 직업교육, 이들의 5, 6중 부모 세대 중 재취업 기술교육 등 대전형 일자리 정책을 수립 시행해야 됩니다.
중기 계획으로는 전국 제대 군인 징병이 대전을 찾아 보훈과 진로 컨설팅과 직업기술교육을 제공하는 제대장병 일자리 정책을 윤석열 후보님의 호국보훈 메모리얼 파크 공약과 연계해 추진하겠습니다. 셋째로 30, 40대 맞벌이 워킹맘을 비롯 코로나로 임시직 급감으로 고통받는 경력 단절 여성, 중고등학교 사교육비가 절실한 35, 45 에듀퓨어 여성 등을 위한 복지형 일자리 정책을 긴급 추진하겠습니다. 대전시 교육청 학교운영위원회 YMCA를 비롯한 시민사회단체와 연계해서 아침 급식 서비스 사업, 대전 작은 공공도서관 확충과 연계한 유급 사서 도우미 사업 등도 추진하겠습니다. 대전시 교육청과 협의하여 상설 대전 인재육성센터를 구축하고 학부모와 주부들이 소종교육 수료 후 학생들에게 진로, 도입, 대입 컨설팅을 하는 대전 인재육성센터에 일하는 교육 복합형 일자리도 만들어내겠습니다. 대전 위기의 핵심은 인류도시 대전 미래전략에 바탕한 대전 그랜드 비전 2050입니다. 대전시 공직자 여러분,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여러분은 소신껏 일하게 될 것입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대전 경제와 산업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마음껏 꿈꾸십시오. 오늘 제가 드린 약속과 비전, 시장이 되어도 바로 해낼 수 없는 일이 많습니다. 대전 미래 전략의 성과 임기 내에 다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행진해야 됩니다. 제가 왜 대전시장이 되어야 하는지 굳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동구청장과 19, 20대 국회 의정활동으로 대전사랑의 열정과 추진력, 그리고 대전, 세종, 충청 미래전략위원회와 함께 준비한 대전 미래 비전으로 준비했다는 말씀으로 대신합니다. 대전시장 자격과 능력에 대한 검증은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이 냉철히 판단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오늘 3월 9일 정권 교체 또는 6월 시정 교체 둘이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실정부터 엄중히 심판해야 합니다. 무능과 무책임의 대전시정 바로잡아야 합니다. 대전시정을 살리고 대전시민의 미래를 기살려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살리고 국민의 내일을 부활시켜야 합니다. 오늘 3월 9일 정권 교체는 대한민국과 대전 위기 극복의 출발입니다. 저 이장우, 대전을 4차 산업특별시로 만들고 방위사업청을 이전시키고 지역은행 설립하고 대전 세종 경제 자유구역 지정하고 경부 호남선 지화하고 충남 삽교역, 대전역, 충청 내륙철도와 대전권 광역순환도로 모든 것 확실하게 해내겠습니다. 나아가 자유와 창의가 보장되는 나라, 누구나 노력한 만큼 공정하게 보상받는 나라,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따뜻한 대한민국 대전시, 저 이장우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함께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